필기, 이 아이패드 미니로도 충분하더라고요. 영상 편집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오히려 영상 편집이 훨씬 더 쉬워졌어요. 이 펜슬 1과 아이패드 미니 5로도 드로잉 충분히 가능합니다. 좋아하는 걸 리뷰하는 남자 조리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번에 아이패드 미니 5를 구매하게 되면서 고려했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제가 이제 업무용 회의록 작성이나 일정 관리, 다이어리용, 영상 편집, 그 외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아이패드를 구매를 고민을 하다가 선택지가 됐던 게 프로 3세대랑 미니 5였어요. 근데 두 개의 갭 차이는 굉장히 크죠. 미니는 저가형 라인이고 프로는 고급 라인이라 두 개 중에 프로 11인치와 미니 7.9인치 어떤 장단점이 있나, 그리고 나에게 맞는 게 뭔가 하고 고민을 했던 부분 중에 미니 5를 선택하게 된 이유에 대해 몇 가지를 설명해 드릴까 해요. 이 두 가지 중에 고민하고 계신 분이 계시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필기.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게 이제 필기는 클수록 좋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, 제가 큰 것보다 미니 5를 선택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작을수록 내가 가장 많이 가지고 다니고 나의 분신처럼 정말 나랑 항상 붙어 있어서 나의 모든 걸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이가 필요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부피가 있으면, 무게가 있으면 제가 가지고 다니지 않을 것 같았어요. 그 중에 필기는 화면으로 봤을 때는 프로보다는 물론 작은데 많이 부족하진 또 않더라고요. 수업용 문서나 책자를 피고 거기에 필기하실 분들은 좀 더 큰 게 필요하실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런 공부용이 아니라 정말 회의 때 쓰는 그 회의록 기록용이나 다른 외 아이디어 메모용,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려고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이 아이패드 미니로도 충분하더라고요. 제가 걱정했던 게 세로로 봤을 때는 이게 좀 좁고 그래 너무 수첩 같지 않나 했었는데, 이렇게 가로로 놓고 작성을 하면 의외로 가로폭은 그렇게 좁지가 않아요. 약간 확대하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필기를 하면 충분합니다. 그 회사에서도 요즘 자주 쓰고 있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. 또 한 가지 고민했던 점이 라이트닝 케이블을 쓴다는 점이에요. 프로의 경우에는 바로 C타입 허브 끼면 바로바로 전원 공급돼가지고 뭐 메모리 카드 껴서 읽을 수도 있고 한데, 이 라이트닝 케이블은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의 그게 안 되기 때문에. 근데 또 얼마 전에 보니까 그냥 SD카드 리더기만 따로 있던데 그거는 추가적으로 전원 공급 없이도 잘 전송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카메라로 찍은 자료를 옮기고 영상 편집을 해볼까 해서 고민했던 점인데 그 점에서는 문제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미니5로 마음이 기울었고요. 또 다른 점은 영상 편집. 제가 파이널 컷 프로를 많이 쓰기 때문에 맥북이 있어도 어디를 앉아서 하거나 수시로 편집할 수는 없었어요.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편하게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머신이 필요했어요. 물론 약간 영상 편집이라는 건 좀 화면이 클수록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블로만 써봤을 경우에 블로는 보니까 굳이 많은 화면이 필요하지가 않더라고요. 브이로그식이거나 간단한 리뷰 같은 것도 이거 하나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. 뭐 그린 스크린 빼서 뭘 합성을 한다거나 이런 좀 복잡한 업무는 물론 맥북에서 하면 되니까, 이 아이패드의 용도는 그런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편집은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지 않나 해서. 그리고 자막도 템플릿이 굉장히 많아요.
그 중에 원하는 자막 갖다가 넣으면 유튜브 영상으로는 뭐 아이패드 미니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오히려 영상 편집이 훨씬 더 쉬워졌어요. 아이랑 등산했던 영상도 인스타 360X로 촬영을 하고 파일을 아이패드 미니로 옮긴 다음에 블로로 편집을 해서 올렸는데 이것저것 만져보니까 굉장히 프로그램이 편하게 돼 있더라고요. 영상 초보자들은 오히려 LumaFusion 같은 좀 고급 프로그램보다는 블로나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다루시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. 한때 미대생이었던 현재 그림을 그리지 않는 그냥 직장인이지만, 그래서 미니로도 그림 그리기는 좀 불편하지 않나 걱정을 했었어요. 그 많은 분들이 드로잉이 필요하다거나 영상 편집이 필요하다거나 그리고 뭐 노트 필기 이런 게 필요하면 프로로 가세요라는 댓글을 봐서 고민했던 점인데, 필기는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고민은 해결되었고 그 외에 영상 편집도 해결이 되었고 이제 드로잉은 가능할까 하긴 했었어요. 그림이라는 게 원래 이렇게 캔버스 자체가 크면 클수록 나의 창작 영역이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게 더 장점이긴 하겠지만, 그리고 좀 약간 split view를 써서 뭐 하나를 띄워놓고 그리려면 미니는 작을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. 근데 막상 미니를 가지고 프로크리에이터로 그림을 그려보니까 작지가 않아요. 오히려 항상 내 손 안에 있는 작은 스케치북, 이 크기 안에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으로 다가오고 있어요. 오히려 저는 요즘 핸드폰보다 이 미니를 손에 항상 쥐고 다니면서 모든 걸 하고 있습니다. 일정 관리부터 다이어리도 수시로 정리하고, 그리고 영상 편집도 이걸로 하고 있고, 책을 보거나 그림, 요즘에는 그림 연습하기 위해서 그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, 내가 이 화면에 집중해서 그리다 보면 이 캔버스가 그렇게 작진 않아요. 약간 부분 부분 확대해가면서 전체적인 것도 또 보고 하면서 하면 이 펜슬 1과 아이패드 미니 5로도 드로잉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프로크리에이터를 이용한 드로잉 영상도 꾸준히 올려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할 수 있고 아이패드 미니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드로잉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